자, 이렇게 수리를 하실 때도 이 몽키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편하게 빼지 않고 움직이기만 해서 이렇게 볼트를 풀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요 믹서기를 한번 수리를 해 볼 건데요. 일단 증상을 확인하기 전에 이렇게 날을 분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전기선을 꼽았을 때 갑자기 돌아갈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테스트 한다고 스위치를 눌렀을 때 돌아가면서 선이 꼬이거나 이 날이 사람의 몸을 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스위치를 눌러 보니까 스위치에서 딸깍딸깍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일단 제가 전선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을 해서 역시나 전선을 연결했지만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분명히 스위치일 거라고 예상은 하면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이 들어오지 않을 때는 이 코드 전원부부터 거꾸로 이렇게 확인을 해서 전원 스위치, 그 다음에 나머지 카본이라든지 이런 걸 확인을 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카본이 제일 확인하기 쉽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셔서 카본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일자 드라이버로 한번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해를 하고 꺼내보면 지금 카본도 많이 닳았지만 전기가 안 들어오고 할 정도는 아닙니다. 하지만 나중에 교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편에 일자 드라이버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도 카본이 손상이 많이 됐습니다. 교체할 시기가 온 것 같고, 일단 전원이 안 들어오니까 스위치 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멘트를 섞는 요런 장비들 같은 경우에는 푸시기 전에 항상 이 부분에 나사 잘 보셔야 됩니다. 시멘트가 이렇게 꽉 들어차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시멘트를 먼저 일자 드라이버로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드릴을 꽉 밀착을 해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풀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면 스위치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손잡이에 스위치와 연결된 잭을 이렇게 분리해 주시고, 분리하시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안에 여기 스위치가 들어 있는데 나사 두 개를 풀어서 스위치를 빼내서 한번 테스트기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사 두 개를 제거하시고, 그리고 스위치를 빼낼 때 그냥 당기면 안 빠지기 때문에 스토퍼 누른 상태에서 제거를 하시게 되면 예, 이렇게 쉽게 빠집니다. 자, 스위치를 다시 누르면 탁 하고 튀어나오고 스토퍼를 이렇게 걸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위치를 제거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테스터기를 가지고 와서 전선의 끝단과 스위치에 박혀있는 나사 이렇게 찍어 주시면 되고요. 도통이 잘 되는 걸 보니까 전선에는 이상이 없고요. 자, 스위치 이 두 개가 이렇게 두 개는 연결이 돼 있고 이 부분이 떨어져 있는 부분입니다. 스위치를 눌러서 테스트 해보면 작동이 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스위치만 교체해서 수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기계는 수리가 완료될 것 같습니다. 새 스위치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를 가지고 왔는데 스위치 모양이 다릅니다. 스위치가 모양이 다르니까 한번 똑같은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쪽에 두 개 튀어나온 부분, 이 두 부분이 이 부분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고, 이 부분이 이렇게 스위치 부분이 됩니다. 작동이 되는 걸 확인하고 이 두 선을 이쪽으로 옮겨주고 이 두 선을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옮겨 보겠습니다. 분리하고 파란 부분을 풀어서 빼고 빨간 부분 풀어서 빼주게 됩니다. 이 두 선은 전기가 지금 그냥 들어가는 곳이고, 이 초록색 선은 접지 부분입니다. 몸체가 쇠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감전 위험이 있어서 접지가 항상 물려져 있습니다. 접지도 스위치랑 연결이 돼야 됩니다. 자, 전선의 끝부분은 빼니까 이렇게 처리가 따로 되어 있지 않는데 이러면 너무 이렇게 말랑말랑해서 잘 끊어지거든요, 움직이면. 그래서 이 부분은 납땜 처리를 하고 스위치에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선 끝에 납을 묻혀줍니다. 이렇게 납을 묻혀주는 이유는 이렇게 굽고 나면은 굉장히 단단해집니다, 이게. 그래서 굳혀서 나사에 고정을 해주게 되면 굉장히 타이트하게 잘 묶여 있습니다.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전선을 바로 꽂게 되면 좀 불편할 것 같아서 커넥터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자, 선에 먼저 절연 고무를 꼽아주고, 자, 이렇게 커넥터를 이렇게 꽂아줍니다. 반대편도 작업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게 모양은 다르지만 요렇게 있던 선이 이쪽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도록 할게요. 십자 드라이버 가지고 푸신 다음에 나사 사이에 꽂아주시고 조아주게 됩니다. 자, 이쪽도 이렇게 물려서 고정을 해주시고, 이쪽 부분 이렇게 이 부분에도 고무를 이렇게 꽂아주고, 그 다음에 커넥터를 꽂아줍니다. 여기 이 부분 풀어주시고 이 부분 풀어주시고, 자, 여기서 검은색 빨간색 선이 있는데 일단 교류 전기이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두 선을 어디다 꽂아야 될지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아무데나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테스트로 확인을 했을 때 연결이 돼 있고, 접지를 꼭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접지선을 연결하시고 전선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전선을 잡아주는 이유는 확 당겼을 때 스위치에서 탈락하지 않게 고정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아까 뺄 때처럼 스위치를 이렇게 스토퍼로 고정을 시켜주고 전선을 살살 당겨서 넣어주시고, 아까 스위치가 고정되어 있던 부분에 나사를 조아주게 됩니다. 고정을 해주시고 아까 뺐던 스위치 커넥터랑 본체에 있는 커넥터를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선은 꼬이지 않게 잘 정리해서 손잡이 안으로 잘 넣어 주시고, 여기 중요한데 케이스에 선이 찝혀서 피스를 조우게 되면 백 퍼센트로 누전이 됩니다. 그래서 꼽자마자 차단기가 무조건 내려갑니다. 그래서 전선을 정리를 잘해서 손으로 잡았을 때 홈이 보이지가 않아야 됩니다. 이렇게 손으로 드릴로 십자를 살짝 열리지 않을 정도로 조아주신 다음에 대각선 부분에 완전히 조이지 않게 고정만 해주시고, 나머지 나사도 이렇게 순서대로 고정을 해주신 다음에 지금부터 이렇게 조으게 됩니다. 스위치 수리는 끝났고요. 자, 카본 브러쉬를 교체해 보도록 할게요. 새 걸로 날개 있는 부분을 눌러서 넣어 주신 다음에 카본 캡을 손가락이랑 빠르게 스위치를 시킵니다. 빠르게 해서 살살 조으게 됩니다. 자, 뒷면도 마찬가지로 조으시고, 자, 지금부터 코드를 꽂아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D 이십삼 계양 전기 믹서드릴 스위치를 한번 교체를 해봤는데요. 교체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보고 자가 수리를 하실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